자, 오늘 당대님 오셨는데, 아니 근데 스타일이 엄청 좋으신데?
아닙니다.
예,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되게 좋아요. 그냥 average네, average에서 끝난 거.
음,
서로 우리가 공이 없어. 알죠, 그죠?
네, 네,
뭐 그런 흐름이라는 게 있고 게임이라는 게 있으니까 average에 신경을 쓰지 마시고,
네, 예.
제가 여태까지 그 시청자분들 오신 분들 중에 거의 손가락 안에 꼽힙니다. 스타일이 너무 좋아요. 근데 너무 던져치는 게 있어서 그렇지 힘을 빼서 그런 게 있긴 한데 아무튼 좋았습니다. 오늘 뭐 갖고 오셨어요? 혹시 궁금한 게.
아, 원뱅크 넣어치기를 잘 못 쳐서, 예,
아, one bank 넣어치기를 못 친다고요? 아, 그럼 공을 한번 세워보시죠.
예, 네,
One bank 넣어치기를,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감각적이죠. 이게 one bank 넣어치기가. 입사각이 좀 중요합니다. 아, 이런 공이요.
예, 이제 키스도 보이고,
키스도 보이고.
키스를 빼려고 두껍게 치다 보면, 예, 그럼 두께도 제대로 안 맞고, 예, 그래서 정확한 당점과 두께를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
그냥 이렇게 놓을까요? 이렇게? 이런 선상에서. 두께도 안 맞고. 일단, 예. 자, 일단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가 one bank shot을 칠 때 이렇게 놓을게요. 이게 똑같이 놓으려고요, 이제.
예,
비슷하게. 우리가 one bank shot을 칠 때요, 두께가 가장 힘들어요, 솔직히. 왜 그러냐면 내가 스트로크의 유형을 어떻게 쓰냐, 아니면 내 수구의 스피드를 얼만큼 주냐에 따라서, 스트로크의 유형은 뭐냐면 내가 끊어치게 되면 쿠션에서 회전이 어떻게 돼요? 반발 때문에 칵 꺾여요.
네, 예,
맞죠? 그러면 큐 스피드는 어때요? 수구가 가는 스피드가 빠르면 쿠션에서 회전 먹을 시간이 있나요, 없나요?
없어요.
없죠.
네,
그게 연관성이 먼저예요. 당점과 회전이 연관성이 먼저가 아니라.
음, 음, 예,
이해하셨죠? 그죠? 그러면 내가 이 공을 만약에 두껍게 친다 생각을 하시면, 아, 어려워요.
아,
그죠? 두껍게 맞히는 건 너무 어려워.
예,
근데 평범하게 내가 one bank shot 넣어치기를 하는 두께를 맞추는 건 쉽죠.
예, 예,
그죠? 그 상태에서 당점을 내리고 좀 빠르게 한번 쳐보세요. 많이 내리고.
아, 음,
어떻게 하나 한번 볼게요. 속도를 조금 빠르게 하셔야 돼요. 좀 빠르게. 당점 내리고. 그렇죠. 평상시 하던 대로 해서. 됐죠?
아,
쉽죠?
예,
그죠? 쉽죠? 근데 이건 왜 쉬웠을까를 이제 또 알아야 되잖아요.
예,
그죠? 이게 왜 쉬웠을까? 예? 자, 이렇게 있는데 이 공이 그럼 왜 쉬웠을까?
지금보다는 조금 더 빠른 건 좋아요. 속도가 어차피.
음, 네.
예. 근데 지금 왜 쉬웠냐면 평상시에는 어떻게 치셨냐면 당점을 이렇게 내리고 안 치셨을 거야. 첫 번째.
음, 예, 예.
맞죠? 그죠? 그러면 당점이 좀 올라간 상태에서 뭘로 쳤어요? 평상시 때는.
스피드로. 힘,
스피드인데 이제 스트로크가 끊어지거나 뭔가 딱 큐를 잡아서 치셨을 거라고.
예, 예,
왜 그러냐면 큐를 놓는 현상이 당대님이 너무 많다 보니 조금 빠르게 치고 강하게 치려고 그러면 분명히 큐를 잡으셨을 거야.
네. 아, 예.
그거는 뭐 연관성이 되게 많아요.
음,
임팩 순간에 딱 잡으면 안 돼요. 끌리라고.
음,
그냥 큐는 들어가는데 내가 그 스피드에 따른 그 당점 때문에
음, 네.
공이 밀리냐 끌리냐야. 한번 이번에는 그 두껍게 쳐서 당점을 올려서 한번 쳐보세요.
아,
느낌을 두껍게 맞추면 그전보다는 원쿠션 치는 데가 더 어때요?
안쪽으로, 예.
안쪽이 아니죠. 더 이쪽을 맞춰야 두껍게 맞죠. 어떻게 그게 안쪽을 맞춰요?
아, 아, 네, 맞아요.
예? 아니 이거보다 어떻게 안쪽을 맞춰요?
예, 맞아요. 아, 네, 바깥쪽으로.
이쪽을 더 맞춰야 두껍게 맞죠.
예,
그죠? 한번 상단 당점에다가 한번 놓고 한번 쳐보세요. 두껍게 <clears throat> 조금 더 친다 생각하고 좀 빨라야 되겠죠. 그죠? 한번 쳐보세요. 자, 그리고 노란 공이 아까 당점 처음에 내렸을 땐 이렇게 빠졌어요.
예, 예.
그죠? 그러면 이걸 두껍게 친다 그러면 거의 어떻게 돼야 돼요?
앞쪽으로,
그럼 앞쪽으로 나와야 되는 지금 어떻게 얇게 맞았죠?
예.
그러니까 이게 두께감이에요, 일단.
아,
네, 두께감인데, 자, 다시 한번 쳐보세요. 그냥 두껍게 맞추세요.
음,
원뱅크 샷이 안 돼도 돼요. 그런 두께감이 좀 있어야 원뱅크 샷도 나중에 두껍게 치는 공, 얇게 치는 공 생겨요. 그럼 그쪽으로 빠지긴 빠졌죠, 키스는.
아, 예.
그럼 똑같이 친 거예요, 두께가 당점 내린 거랑.
아,
<laughs> 다만 이 원쿠션에서 입사되는 각이 약간씩은 달라져요.
음,
여기 맞출 때 원쿠션하고 여기 맞출 때 원쿠션하고는 들어가는 각이 달라지겠죠.
네,
당점을 내릴 때랑 또 올릴 때랑 또 달라져요.
예, 네,
그죠? 그거는 아시나요? 내렸을 때는 더 이렇게 쿠션에서 좀 꺾여준다 이렇게.
예, 예,
그죠? 올릴 때는 더 미끄러져 내려가죠.
네.
그래서 지금은 똑같은 두께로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스피드도 비슷했는데 당점 올리고 내리고 때문에 어떻게 된 거죠?
아,
한 번은 내렸을 땐 맞았지만 올렸을 땐 안 맞아요.
네.
왜? 밀렸으니까.
음,
그죠? 공이 밀리면 여기서 원쿠션 맞고 여기까지 맞아도 여기서부터 확 밀려 내려가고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안으로 빠지지만 당점을 내리고 쳤을 때는 똑같은 데 맞아도 여기서부터 공은 끌림이 되는 거예요.
음, 음, 예,
3쿠션에서. 그런 생각을 좀 하셔야 돼요. 당점으로 칠 때는.
음,
네, 원뱅크 샷이라는 게. 근데 이제 문제는, 자, 여기서 보세요. 제가 이제 옮겨 드릴게. 그런 연습을 하시는데 공을 하나, 하나 반 개? 요렇게요?
아,
일직선상에 요렇게 하나 반 개. 자, 이거 한번 쳐보세요.
예, 예, 부담스러워요.
어렵죠? 왜요? 지금 <laughs> 당대님 이 수구가 원뱅크샷 쳐갖고 3쿠션은 여기 맞잖아요?
예, 예,
그럼 어디로 빠질 것 같아서 어려워요, 마음이.
이쪽으로요.
뒤쪽으로 빠질 것 같죠?
예, 예,
그죠? 뒤쪽으로 빠질 것 같죠?
예,
자, 가서 한번 쳐보세요, 이제. 이거 얇게 안 맞아도 됩니다, 일단.
예.
그 대신 당점을 너무 많이 올리지 마세요. 내리지 마세요. 내리는 거 아니에요.
아,
한 중상단. 이 두께감이랑 같이 속도를 한번 조절해 보세요. 아주 천천히 한번 쳐보세요.
아,
두껍게 맞지는 않아요.
예,
그냥 아주 얇은 두께도 아니지만 천천히 그 대신 속도를. 다시. 없어. 이것도요. 없어, 없어. 없죠?
예.
그럼 지금 본인이 친 속도도 빨라요, 느려요?
빨라요.
엄청 빠른 거야.
아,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하면요. 속도가. 네?
음, 완,
또 치세요.
예,
한 번 더 쳐보세요. 그게 중요해요. 내가 큐 스피드를 얼마큼 칠 거냐가 중요하지. 그 본인이 본인 속도를 조절을 못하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그죠?
예.
다시 한번 해보세요. 잘 쳤네. 잘 쳤네.
아,
속도를 더 천천히 하니까 지금 똑같이 두께 친 것 같은데 두께가 얇게 맞아요? 두껍게 맞아요?
얇게 맞았어요.
얇게 맞았죠?
예,
지금 이런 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야. 내가 속도를 천천히 해서 회전량을 분명히 많이 주고 칠 텐데 원쿠션이 달라져요?
예.
안 달라져요?
달라졌어요.
다시 또.
아,
응. 그러니까 두께랑 스트로크랑 큐스피드랑 당점이랑 얼마나 연관성이 많아요 지금. 그죠?
예.
응, 그런 거를 한번 연습 다시 한번. 응. 아, 좋다. 이제
아,
이래야 포지션도 쉬워 지금 공은. 그죠? 어떠한 기준점은 분명히 있는 게 좋아요. 연습을 하고 당구를 칠 때는.
네.
자, 그렇다 그러면 한 포인트를 이렇게 갖다 놓을게요. <coughs> 이제 뭐를 선택을 하실래요?
당점을,
왜요? 왜? 왜? 제가 당구 레슨할 때 매일 보신다 그랬죠?
내,
뭐부터 설정하는 거예요?
예, 두께,
두께이지만 지금은 어때요?
두께를 설정, 예,
이 두께를 설정하기가 너무 힘들잖아요. 원뱅크샷은 원쿠션부터 맞아가야 되니까. 그럼 두께 빼봐요.
예,
그럼 뭐부터?
회전,
뭐부터? 스트로크에 맞는 큐 스피드를 설정하고 나중에 당점이에요.
예, 아, 스트로크, 음, 큐스피드,
그죠? 그러면 이 공은 저 같으면은요, 당점을 내려서 올려서 뭐 컨트롤 어떻게 할 건데? 스피드가 빨라져야죠, 먼저. 그 스피드가 본인이 어떤 스피드로 칠 거냐에 따라서 당점을 달리하는 거라요.
아, 음,
그거죠. 해보세요, 그러면. 그 대신 두께도 내가 좀 두껍게 쳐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 들어요, 안 들어요?
예, 들어요.
그거 자연히 따라오는 거예요, 그런 거는 당구가. 해보세요. 편해요. 좀 두껍게 친다 생각하고 당점 내가 스피드를 빨리 한다 생각하고 당점 올려주는 거예요.
음,
그렇죠. 지금 얇았죠?
아, 예,
지금도 얇은 거죠? 그죠? 요런 두께감이 좀 필요하고요. 자, 반대로 여기서 원포인트를 요렇게 내릴게요. 더 내릴 거예요, 원래는. 자, 내려서 요렇게 갖다 놓을게요. 네? 두껍게 맞추고 당점 내려서 그냥 팔로우 한번 해보세요. 좀 빠르게. 네. 두껍게 맞추고 당점 내려서 속도를 빠르게. 속도가 빨라지니까 당점 내려가야죠. 그죠? 당연히 올려서는 이거는 될 수가 없잖아요, 기본적으로.
예,
그죠? 끌려서 가야 되니까. 속도를 빠르게 한 다음에 당점 내려서 그냥 찔러세요. 백스윙부터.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아,
그죠? 근데 이런 이제 one bank shot 두께감이라는 거는 결국엔 속도의 스트로크에 의해서 원쿠션에서 어떻게 가냐, 어떻게 두께 맞추냐, 이걸 어떻게 뭘로 할 거예요.
음,
많이 치세야 돼. <laughs> 그죠?
아,
이런 두께감은 많이 쳐야 돼요. 그래서 막 이런 공 있잖아요.
음,
흔히 보면 이렇게 이런 공들이 있어요. 이렇게. 예전에 솔직히 저는 이거 많이 쳤어요.
아,
왜 많이 쳤냐면 이 중대 같은 거 칠 때, 예? 중대 같은 거 칠 때, 이제 중대 칠 때 이게 뭐 두 개씩 주고 세 개씩 주잖아요.
네,
그때는 참 쉬웠어요, 저도. 근데 지금은 어려운데 솔직히 하도 이런 걸 구사를 안 하니까요, 요즘에는.
예, 예,
그냥 당점 내리고 이렇게 해놓고 일단 스트로크는 팔로우인데 스피드를 좀 빨리 한다 생각하고 당점 내리고요. 조금 두껍게 만다 생각하고 부드럽게 앞으로 찌르면 그냥 이렇게 그냥 자동으로 가요, 이렇게.
그죠? 그냥 끌리잖아요.
예.
쿠션이 가까우니까.
아,
근데 이제 이게 떨어져 있어. 그죠? 지금 공은 이 일적구가 쿠션이랑 가까이 떨어져 있었잖아요.
예.
이렇게 공 하나 조금 이렇게 될까 말까, 그죠?
음. 네.
이거는 어떤 두께가 뭐, 그죠? 근데 이렇게 하나 반 개라 그랬잖아요, 제가 지금.
예.
이제 이런 건 어려워지죠.
아,
그죠? 그러니까 이런 방법이 어려우니까 비껴치기를 치겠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그죠?
네.
이거 안 치겠죠.
네.
근데 만약에 이런 거를 또 구사를 한다.
음.
그럼 이런 두께감이 이제 생성이 돼요. 그리고 당점 내리고 또 똑같이 치는 거예요. 그럼 끌려요. 그냥 이렇게 알아서 자동으로 끌려요. 그죠? 그냥 <laughs> 내가 그냥 스트로크는 그대로 가져가고 스피드가 변화에 따라서 내가 그래야 원쿠션 지점도 찾아내니까요. 그 큐 스피드 변화에 따라서 당점을 찾아서 치는 거예요.
음.
이적구가 어디 있냐에 따라서. 그런 식으로 좀 one bank shot을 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를 분리를 시켜서 각을 만들 생각을 하니까 두께도 안 맞고.
그렇죠. 힘이 들어가고 스트로크도 안 되고 이제 공만 어떻게든 보내려고 하는 그게 마음이거든요.
예.
그냥 이대로 해갖고 치면은 그냥 자연히 아까도 끌리잖아요. 그냥.
예.
그죠? 좀만 두껍게 맞았으면 맞았을걸요?
예.
그죠? 이제 뭐 그런 것들이에요.
음.
이게 보면 예전에 그래갖고 막 장난스럽게 막 저는 어릴 때 이런 걸 많이 쳤어요. 막 있으면 그냥 이렇게 놓으면요. 예를 들어서 공을 조그맣게 놓고 이런 데서 막 쳐봐요. 이렇게 놓고. 그러면 이게 어떤 현상이 나오냐면 그냥 이렇게 해놓을게요. 한번. 이게 좀 재밌어요. 이런 게. 이렇게 해놓고 제가 스트로크가 잘 되잖아요.
예.
그러면 one bank shot 넣어치기가 돼서 이 위에서 이렇게 돌아서 와요.
아.
그 one bank shot으로 와요. 그냥 끌려서 오는 게 아니라 당점 내리고 끝까지 넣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끌려서 뒤로 와요.
아.
이렇게.
아.
지금 들 끌렸죠. 그죠? 이게 one bank shot 된 거거든요.
예.
그럼 저 쿠션을 가질 않잖아.
아. 네.
<laughs> 그죠? 그리고 막 공이 이렇게 좀 가까이 이렇게 있잖아요.
어.
이렇게. 그러면 공 반 개?
음.
예?
네.
그러면 이 흰 공만 안 맞고 그냥 당점 올려서 흰 공만 안 맞게 깊숙하게, 예, 넣어서 내 스트로크를 만들면 이거 봐, 타고 들어가잖아.
아.
예. 근데 스트로크는 변화가 없는 거예요. 똑같아요. 상단 당점이나 하단 당점이 바뀌는 것 뿐이에요. 내 스피드가 바뀌고.
음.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